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진TV 위기에서 보는 세상 이야기에 저는 시애틀 타코마 홍진입니다. 지금 뭐 대한민국은 대선으로 시끄럽습니다. 너무나 시끄러워요. 대선이 아니라 뭐 민주당은 어대명, 어차피 대통령은 이재명이다 그렇게 하고, 지금 이준석 의원의 그 젓가락 발언으로 인해서 그게로 그것이 실화다, 사실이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이준석 의원을 제명한다 보니까 또 무고죄로 고소를 한 상태고, 이준석 의원이 그랬잖아요. 너무너무 진짜 힘들게 순화를 해도 그 정도로 나오는 말이라고, 더 순화할 수가 없다고. 그게 근데 그게 사실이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게 또 발생이 되고, 더더군다나 또 이번에는 또 유시민이, 그 사람 참 똑똑한 사람인데 너무 똑똑한 것 같아. 그 사람이 또 그 김문수 대선 후보의 그 아내 설란 여사에 대해서 고도, 고졸이라고, 어떻게 고졸이 영부인이 될 수 있느냐 그렇게 갖고 또 따지니까는 또 어떤 말이 나왔냐. 아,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심정을 내가 대변한 것이다. 아, 지가 알아. 자기, 이게 자기 설난영 씨의 그 속마음을 자기가 표현해 준 거라 이거요. 참 환장할 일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 지금 쟁점이 되고 있는 게 이준석의 젓가락 사건하고 이재명의 유시민의 그 여성 비하 발언, 설여사 비하 발언이 지금 현재 아주 이 대선에 또 아마 smoking gun이 될 것 같습니다. 어쩌면은, 응? 어쩌면은, 어쩌면은 아주 다된 밥에 재를 뿌리지 않았을까, 뭐 그 정도까지 지금 드는 상황이에요. 응? 그런데 거기다 또 저 이재명 대선 후보의 또 아들이 도박. 그러니까 한간에서 내가 보니까는 뭐 전과 사범의 에, 아버지와 도박꾼 이렇게 유튜브에 떴더라고요. 근데 그게 사실이잖아요. 거짓말은 아니야, 사실이야. 응? 근데 대한민국 대통령 사람들이 내가 보니까 거의 다가, 내가 알고 있는 거의 다가 대선을 하고 나면 대통령이 뭐 연습, 대통령, 대, 대통령 연습이 아니거든. 대통령 직을 하는 동안 그 연습 게임이 없는 거거든. 더더군다나 오 년 단임제인 대한민국에서는 연습 게임이 없잖아요. 실전이거든. 근데 가만히 보면은 다 연습 게임 하는 것 같이 적지를 했더라 이거요. 내가 볼 때. 응? 거기에서 윤석열 대통령도, 전 대통령도 뭐 자유로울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런데 이번에 지금 저 이재명 대표의 아들 이동욱은 천구백구십이 년생인데 그분의 그 노름에 대한 것이 지금 이게, 이게 아주 그냥 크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조선일보에 따르면은 그 포커 교수, 그, 그 불법 도박사에서 포커 교수라는 그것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날 이동호 씨가 육십만 원을 저, 제일 처음 충전을 합니다. 근데 그 사이트가 압구정, 뭐 건대, 왕십리, 신림, 분당 아주 그냥 여러 군데 있는 모양이에요. 그게 그 도박 사이트가 하는 데가. 근데 그때 당시에 이동호 씨가 어, 열흘 동안에 한 오백삼십육만 원을 땄다고 그 후기를 올렸어요. 뭐 도박을 한 다음에. 어? 그리고 또 그거 끝나고 또 일명 홀짝게임에서도 또 오백만 원을 잃었다고 또 올렸고. 어? 그러니까 스스로를 뭐 도박 중독은 아니지만 도박을 했다는 걸 아주 뭐 이렇게 숨기지 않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게 언제냐면 시기적으로 그게 자기 아버지가 대선에 출마했을 당시거든, 그게. 응? 그것이 세상 밖으로 안 나올 것인데 그거를 같이 노름하는 그 파트너가 파트너가 저 뭐 돈 뭐 왔다 갔다 했겠죠. 그러니까 자기 파, 그 파트너가 입을 다물고 있다가 어 이게 이상하게 또 나한테 이상해 이거 아, 마음에 안 맞아. 그러니까 이게 제보를 했던 거예요, 조선일보에다가. 그래서 이게 세상 밖으로 나온 겁니다. 이게 확실하게 제보자가 신고를 했어. 그, 그 친구라는 사람이, 노름 동기가. 어? 아버지가 청년 실업자들, 실업자들을 대상으로 다 경제 발전을 위해서 뭐 미션하고 그렇게 할 얘기를 하고 막 경제 발전을 하고 대선 후보를 가서 열변을 토할 때 아들은 저 부산까지 가서 도박을 도박을 했어요. 어? 그래서 그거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가로세로 연구소가 이동호 씨를 도박 혐의로 경찰청에 고발을 했어요. 고발을 하니까는 이게가 그래도 또 그게, 그게 아빠 찬스지. 그게 또 만일에 서민의 아들이 그걸 했다, 그렇게까지 커졌다 그러면 그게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것인데, 그것하고 또 에스엔에스에 아주 보기, 보기 참 민망한 이 음담패설을 올려갖고나 이게 경찰청에서 신고를 딱 들어갔는데 경기 남부지청에서 그걸 어, 증거 불충분으로 그냥 놔준 거예요. 그게 만일에 일반 국민의 아들이었다면 그게 나올 수 있었겠는가? 노름 됐겠다. 에스엔에스 아주 음담패설 아주 그냥 이준석 의원의 말대로 순화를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의 순화를 최대한 했는데도 그 정도는 그런 말을 했는데 나올 수 있었겠는가? 어?
그리고 그때 당시에 대선 당시에 이동호 씨의 재산이 삼백구십만 원, 삼백만 원 정도라겠어. 그 당시에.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는 그때 당시에부터 시작해서 칠백칠 회에 걸쳐서 공식적으로 이억 이천구백, almost 이억 삼천만 원을 잃습니다. 어떻게 고정 수입도 없는 사람이, 고정 수입도 없는 사람이 전 재산이 삼백만 원인데 이억 삼천만 원을 잃을 수가 있습니까? 그게 말이 안 맞다. 이번에 그래서 대선에서 그게 또 오월 이십오일 날 국, 국, 어, 국회에서 그게 터졌어요. 이번에 오월 이십오일 날 그게. 그래서 딱 터지니까 국민의힘에서 이때다 싶으니까 지금 물고 늘어지는 것이죠. 이게 지금 한마디로 해서 지금 유시민, 저 유시민 씨의 그 말 한마디, 설현영 여사의 비하 발언, 그다음에 이재명 씨 대선 후보의 아들의 도박, 그것이 지금 이 대선의 최대의 쟁점 얘기거리로 지금 떠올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이거에서는 이게 다 딘박에 재뿌리지 않았나, 그렇게까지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그걸 내가 봤거든요. 근데 내, 내 방송으로는 그거 못해요. 아주 너무너무나 말을 함부로 했더라고. 그러면 한 가지나 해야지. 뭐 두 가지씩 해. 물론 젊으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자기 아버지가 대선 후보야. 그러면 좀 자중했어야지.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 응? 학교에서 좋은 데 나왔더만 그러네. 그런데 이거를 다 이게 근거가 없는 말이 아니야. 이게 다 근거가 일시 날짜 정확하게 알고 이 오월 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나왔고 거기 그걸 토대로 증거를 모아서 가로세 연구에서 경찰청에 고발을 했고 다 이게 근거 있고 다 확실한데도 경기 남부청에서는 그거를 그냥 불기소로 처분해서 혐의 없음, 증거 불충분 내보냈다 이거예요. 이게 과연 과연 일반인의 아들 같으면 그렇게 편안하게 나와서 있겠냐 이거지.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난리를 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예. 난리를 나고 있는 건데. 근데 국민의힘도 이번 선거를 이기려면 반성을 많이 해야 돼.
저 반성을 참 많이 해야 돼. 왜? 대통령이 대통령 스스로가 갈아엎었지. 자기가 그냥 그 그만둔다고 하고 아주 자폭한 거지, 솔직한 얘기로. 응? 그 여기에다 또 말을 첨가 말을 하면 이제 더더군다나 국민의힘은 안 그래도 국민들한테 실망을 너무 많이 줬는데 할 얘기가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 대신 그나마도 지금 응? 이재명 대표의 그 아들하고 유시민 저 씨의 그 말 때문에 그나마도 좀 탄력 받아서 지금 이 대선을 치르고 있는 거라고. 마지막 대선 후보의 그, 그 지지율을 보니까는 사십팔 퍼센트, 이재명 후보 사십팔 퍼센트, 김문수 삼십사 퍼센트, 이준석 의원이 십 퍼센트더라고. 그런데 어떻게 바뀔지는 몰라. 근데 진짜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대한민국 이 몇, 몇 번에 한 이, 이, 삼, 세 번 요즘 들어서 한 이십, 삼십 년 안에 대통령들이 거의 다 이 대선을 끝나고 나면 대통령직을 뭐 연습 게임처럼 하고 있어. No! 정치는 연습이 없거든. 더구나 대통령 자리가 그렇게 가볍게 연습할 자리가 아니거든. 근데 이번에 연습했잖아. 쪽팔리게. 응? 그러고도 또 뒤에 나서 또 엉뚱한 짓거리 하려다가 예, 국민들이 너무 저항에 부딪히니까 아주 쪽팔리게 진짜 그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 이 진짜 이 보수 국민의힘도 반, 만일에 이번 대선을 승리한다고도 반성을 해야 되고 승리를 못한다면 더더욱 반성을 더 크게 해야 돼. 왜? 스스로가 보수를 지지했던 국민들한테 가슴에 목을 못을 한 열 개, 열 개가 뭐야? 한 백 개, 천 개나 박았어 지금. 그리고 만일에 이재명 후보도 이게 대선에서 된다고 하더라도 이 나머지 사람들을 어떻게 아우를 것인가. 문제점 많아요. 이게 그냥 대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나머지 사람들을 어떻게 아우를 것인가. 아우르지 못해서 여러 사람이 죽었잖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금 이게 대선에서 된다고 하더라도 진짜로 이게 생각할 문제가 많아요. 이게 연습 아니거든. 국민들의 안위와 경제와 모든 것들이 걸려있는 거라고. 이게 연습이 아니야. 근데 연습처럼 해버렸어. 응? 전자의 대통령들이. 응? 근데 믿지를 못하는 거야 국민들이 완전하게. 이게 되고 나서도 나머지 국민들을 아우려야 되는데 과연 그것이 아울 수가 있는가? 왜? 과거의 경험에 비춰보면 그게 될 수가 없거든. 아무튼 이제 한국 날씨, 저, 날짜는 내립니다. 유월 삼일 날. 진정으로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같이 반대편도 아우를 수 있는 대통령이 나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국민들의 선택이 과, 과연 누구를 택할지는 몰라. 근데 하, 참 제가 제가 저는 뭐 미국에 살지만 참 깝깝해요. 우리나라 정치를 보면 진짜로 너무 깝깝해요. 근데 이게 고구마를 열 개 먹은 네 내 속이 나만의 나뿐만 아닐 거라고. 다른 여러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여기 사는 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마음은 똑같을 거라고. 답답해. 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아무튼 국민들의 선명한 판단으로 진심으로 나라를 이룰 수 있는 대통령, 그리고 집안 문제, 수신제가 연후에 평천에 가서 집안 문제가 제발 정치적 이슈, 이슈로 떨어지지 않고 좀 편안하게 가는 깨끗한 정치, 어떤 날에 부끄럽지 않은 정치, 그런 대선 후보로 앞으로 대한민국 정치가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해주신 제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